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슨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시대의 유다 백성들이 지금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떠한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 헛되구나. 우리가 삶에 있어서 이 현실의 삶에서 유익한 것이 뭐냐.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면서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단 말인가 라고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교만한 자들, 악을 행하는 자가 복을 받고 번성하는 것을 보니 정말로 우리가 정, 추구해야 될 삶이 바로 저런 삶이 아닌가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가, 이 세상에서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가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된 겁니다. 이들의 이야기들을, 이들의 완악한 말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는 거죠. 그러나 이런 사람들도 있는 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볼까요? 그때에 바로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 헛된 일이다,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 간에 믿음의 말로 서로를 세우고 격려하겠죠. 하나님은 바로 그들의 말도 분명히 듣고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그리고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해서 기념책에 기록하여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분의 기념책에 기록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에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고 그리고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두 종류의 사람이 구분되어지고 있지요. 현재의 삶 가운데서 변화되는 것이 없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바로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의인과 악인, 그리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가 구분되어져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까요? 사 장 일 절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이른다는 겁니다. 용광로같이 불 같은 날이 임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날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자들과 악을 행하는 자를 다 지푸라기 같게 할 것이라 말합니다. 이 지푸라기가 불 속에 들어가면은요, 흔적도 없이 순식간에 사라지지요. 바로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을 살라버릴 것이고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무에 가지만 잘려 있으면 그 나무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뿌리까지 잘라져 버린, 뿌리까지 뽑힌 나무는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현실의 삶에서 현세적인 복을 탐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날에 아무런 소망도 가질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그들은 어떤 은혜가, 어떠한 복이 임할까요? 사 장 이 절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 변하지 않을지라도, 환경이 여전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공의로운 해를 비추시고 치료하는 광선을 그들에게 비춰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온전히 치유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아지가 외양간에서 나와서 마음껏 뛴뛰듯이 그들을 자유케 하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마침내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을 밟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서의 삶이 우리에게 풍요를 보장하지 못하고 더 나은 부요한 삶을 약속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히 은혜와 축복을 약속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 헛된 일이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실 것을 믿으며 그 날을 소망하며 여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 장 사 절 보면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주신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날이 분명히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나온 선지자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의미하는데요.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한 자입니다. 그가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서도록 그들을 회개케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다시 품게 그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호와의 날을 슬픔과 애통함으로 맞이하는 자들이 아니라 기쁨과 설렘으로 맞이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